예, 우리 서로 옆 사람, 우리 뒷사람, 앞 사람 우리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예. 요한복음이 기록되던 이 시대는 예루살렘 멸망 이후를 이렇게 잡습니다. 기록 연대를. 그래서 짧게는 뭐 팔십 년대부터 구십 년대까지 잡는 분도 있고 구십 년 전후로 해서 백 년까지 그렇게 잡습니다. 자, 이 시기는 이제 사도 요한이 에베소에서 성도들을 돌보던 시기였습니다. 그 무렵의 교회는 여러 어려움 속에서 믿음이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회당에서 쫓겨나는 일이 있었고, 또 예수님을 우리는 그리스, 이제 하나님으로 이렇게 신성을 우리는 인정하지만 그 당시에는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흐리는 그런 자들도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어떻게 하나님이겠느냐 하면서 예수님의 신성을 부인하는 그런 사람도 있었고, 그래서 교회 안팎으로 여러 가지 참 믿음이 그렇게 혼란한 그런 시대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박해 속에서 마음이 지치고 믿음이 약해지는 이들이 점점 많아졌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제 교회 안에서 자연스럽게 이런 질문이 나왔습니다. 우리는 왜 예수님을 믿는가? 우리는 예수님을 무엇 때문에 따르는가? 자, 이 질문은 일 세기 교회만의 질문이 아닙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도 어느 순간 스스로에게 던져지게 되는 질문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따른다면 반드시 이 세 가지 질문과 마주하게 됩니다. 자, 첫째 질문이 뭐냐면, 여러분은 예수님을 따르는 그 마음의 동기가 무엇입니까? 여러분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은 예수님을 다른 사람에게 그리스도로 전하고 있습니까? 이 세 가지 질문을 통해서 오늘 우리의 믿음이 다시 분명해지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첫 번째 질문, 여러분은 예수님을 따르는 마음의 동기가 무엇입니까? 왜 예수님을 믿으십니까? 오늘 본문 삼십오 절에서 삼십구 절에 그와 관련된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세례 요한의 증언으로 시작됩니다. 예수님이 지나가시는 모습을 보면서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다른 복음서에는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자, 이 한마디가 이제 두 제자의 마음을 흔들었습니다. 그들은 그 말씀을 듣자마자 예수님을 따라갑니다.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사실을 발견합니다.
신앙의 시작은 내가 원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누구신가를 듣는 것에서부터 출발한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예수님께 가까이 다가가자 삼십팔 절에 보면 주님이 이렇게 물으셨죠. 무엇을 구하느냐? 주님은 먼저 그들의 마음의 깊은 곳을 물으십니다. 너희는 왜 나를 따르느냐? 무엇을 바라며 나에게 오느냐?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질문은 오늘 우리에게도 여전히 들려오는 질문입니다. 신앙의 연수가 길든 짧든 주님은 먼저 우리의 동기를 물으십니다. 예, 씨씨씨 공식 간증집 이천십사 년에 실린 이 기도하던 대학생의 예, 고백이라는 이 간증집에 보면 서울의 한 이 학생은 참 예배를 열심히 드리고 또 수련회도 가고 또 봉사도 빠지지 않고 무엇 하나 빠지지 않을 만큼 신앙에 열심이었어요. 신앙생활에 열심이었습니다. 그래서 누가 보아도 야, 저, 저 학생은 참 믿음이 좋다. 예. 어, 저 학생은 앞으로 이제 어, 목사님이 되거나 아니면 선교사가 될 정도로 그렇게 다 모두가 다 인정하는 그런 학생이었어요. 그런데 그의 마음에는 예, 한 가지 이유만 있었어요. 어떤 이유가 있었냐면은 예, 이제 이 학생이 사실은 청년부에 있었는데, 청년부면 우리가 이제 뭐 대학부도 있고 또 청년부 이렇게 나눠서 이렇게 하는 데도 있지만은 이제 청년부 하면 대학생도 다 속하는데 다른 아이들은 대학교에 들어갔는데 이 학생은 대학을 들어가지 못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학생의 마음에는 하나님, 제가 원하는 대학만 붙게 해주십시오. 그러나 그가 원하는 대학에 떨어졌고, 그는 기도하다가 참 하나님 앞에 눈물을 흘리면서 내가 이렇게 열심히 하나님 신앙생활 했지 않느냐. 내가 이렇게 누구보다도 봉사도 열심히 하고 헌신도 하고 어, 각종 수련회 뭐 헌신 마다하지 않고 했는데 어떻게 하나님 이렇게 할 수 있느냐. 자, 이렇게 기도하다가 어, 그는 깨달았다는 거예요. 어떤 걸 깨달았냐면, 저는 하나님을 믿고 있다고 고백했지만은 사실은 제가 원하는 것을, 원하는 것을 붙들고 살았다고. 그 고백 이후에야 그의 신앙은 예수님을 바라보는 신앙으로 다시 세워졌습니다. 자, 왜 주님은 동기를 먼저 물으십니까? 예수님은 제자들이, 여기 보면 두 제자들이 예수님을 따랐다고 했는데 부족해도 그들이 동기가 혼란스러워도 일단 주님께 나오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삼십구 절에 보면 와서 보라.
주님께 가까이 오기 전에는 사람의 마음이 무엇을 기대하는지, 무엇을 바라보는지 예, 분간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과 함께 머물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우리 마음의 중심이 드러나고 주님은 그 중심을 바로잡아 주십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에 여기에 와서 보라 했지만 이 보다라는 단어가, 이 단어는 어떨 때 쓰였냐면 영적 깨달음이 열리는 그 순간에 사용되었어요. 그래서 일 장 십사 절에 보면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우리가 여러분 말씀을 읽었잖아요. 그렇죠? 자, 그래서 그리고 일 장 십사 절에 그렇게 기록되어 있는데 구 장 삼십구 절에 보면은 자, 그 영적 소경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시면서 보지 못하는 자들이 보게 하려 함이라. 여기 보다라는 말씀이 또 쓰였습니다. 예수님을 가까이서 바라보는 순간 우리의 동기는 바뀌기 시작합니다. 자, 신앙의 깊이는 우리가 무엇을 아느냐보다 왜 예수님을 따르느냐, 그 마음의 동기에 의해서 결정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오늘 우리에게도 묻고 계세요. 너는 무엇을 구하며 나를 따르느냐? 마음의 평안을 얻기 위해서냐? 해결되지 않는 문제 때문이냐? 자녀의 형통을 소망하려기 때문이냐? 상처받은 마음의 회복을 위해서냐? 아니면 기독교가 그나마 제일 낫다는 마음 때문이냐? 자, 이 기대들은 우리 마음속에 뭐 사람들마다 다를 수 있죠. 근데 잘못이 아닙니다. 아직 그렇죠. 예수님을 확실히 만나지 못한 사람들의 마음에는 그런 기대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기대가 예수님보다 앞서기 시작하면 우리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예, 반드시 흔들리게 되어 있어요. 예수님은 내 기대를 위한 수단이 아니라 우리가 바라보아야 할 믿음의 대상이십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과 시간을 보내는 동안 마음의 동기가 바로잡히기 시작했고 그리스도를 깊이 바라보는 가운데 신앙의 중심이 다시 세워졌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따르는 우리의 마음이 어떤 기대보다 앞서서 예수님 그분을 바라보는 마음으로 우리가 세워지기를 바랍니다. 예수님 자체가 우리의 목적이 돼야 돼요. 예수님 자체가 우리의 갈망이 되고 예수님 자체가 어떻습니까? 우리의 기쁨이 되어야 합니다.
근데 우리는 마음의 동기가 그렇지가 못하다면 우리의 신앙을 다시 한번 점검해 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둘째로 여러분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으십니까? 우리가 읽은 사십 절에서 사십이 절 말씀의 내용입니다. 자, 앞에서는 왜 예수님을 따르는가를 보았다면 이제 본문은 더 본질적인 질문을 던지고 있어요. 그렇다면 너는 예수님을 누구로 믿고 있느냐? 요한복음은 그 질문의 첫 모범 답안을 안드레와 그의 형제 시몬에게서 보여주고 있어요. 자, 사십 절 말씀에 보면 요한의 말을 듣고 예수를 따르는 두 사람 중에 하나는 안드레라 그랬어요. 안드레는 예수님과 하루를 함께 보냈습니다. 그래서 삼십구 절에 보면 때가 열 시쯤 되니라고 했어요. 자, 그 하루의 결론은 뭡니까? 예수님과 하루를 보냈더니 그 하루의 결론은 사십일 절에 나왔어요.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메시아는 예, 여기 아주 자세하게 이 한글 개역 개정에 잘 나와 있죠. 자, 히브리어로는 메시아, 자, 헬라어로는 그리스도인데 곧 뭡니까? 죄 없으시고 죽음을 이기시는 참된 구원자, 구원의 주님이시라는 거예요. 당시에 많은 유대인은 이 메시아를 기대하는 사상이 있었는데 그들은 메시아를 어떤 영혼의 구원자, 우리를, 어, 우리의 참된 왕, 우리 삶의 주인, 그렇게 그들이 믿은 것이 아니라 정치적인 해방자. 그렇죠? 정치적인 해방자가 뭡니까? 다른 말로 하면 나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분, 우리를 자, 이 속박된 그런 속국에서 로마의 압제로부터 우리를 해방시켜 주실 분. 그러니까 다른 말로 하면 예수님을 어떻게 아는 거예요? 문제 해결사잖아요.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분. 자기의 죄를 용서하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그런 구원자로 보지 않고 그렇게 문제 해결사로 봤지만은 여기에 안드레는 어떻습니까? 안드레는 예수님과 함께 하루를 보냈더니 예수님을 메시아로 고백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래서 메시아를 만났다는 고백에는 나를 죄와 사망에서 건지실 분이 오셨다, 내 영혼을 하나님 나라로 옮겨줄 분이 오셨다, 이 믿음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이 고백이 생겨야 우리가 그냥 종교인이 아니라 우리는 진짜 예, 참된 예수님을 따르는 우리는 믿음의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믿음은 삶을 새롭게 만듭니다. 자기를 위해 사는 삶이 아니라 메시아이신 예수님을 따르는 삶으로 바뀝니다. 그 변화가 가장 잘 드러내는 장면이 사십이 절입니다. 시몬이 주님 앞에 섰을 때에 예수님은 말씀하세요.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는 장차 게바라 하리라.
자, 게바는 반석이고 베드로라는 이름입니다. 자, 시몬은 어떻습니까? 이 성격이요, 쉽게 흔들리고 감정적인 사람이에요. 감정이 즉흥적이고 실수가 많습니다. 자, 그런 사람이지만은 예수님은 그 과거의 그런 지금 또 현재의 이 바로 시몬의 모습을 보는 것이 아니라 그를 통해 이루실 미래에 바로 하나님 나라에 크게 일할 바로 이 베드로를 보신 겁니다. 교회의 기둥이 되고 오순절에 그의 설교로 수천 명이 돌아오게 하고 복음을 온 세상에 전파하는 그런 사람, 바로 이 시몬을 이제 장차 게바라 하리라, 반석인 베드로로 보게 하신 거죠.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는 순간 그 삶과 이제 미래, 그의 사람이 이제 정체성이 완전히 바뀌는 거지요. 그래서 그 부산에 실제로 이 한 교회에 이 집사님이 계셨는데 이 집사님은 오랫동안 예수님을 믿었어요. 그런데 오랫동안 예수님을 믿었는데 이분은 예수님을 어떻게 알았냐면 예수님은 힘들 때 나를 도와주는 분. 그렇죠. 우리가 기도할 때에 예수님이 기도하면은 분명히 들어주십니다. 힘들 때 도와주세요. 근데 거기서 더 나가야 되는데 그냥 힘들 때 도와주시는 분, 위로하시는 분, 그 정도로 안 거예요. 자, 그러던 어느 주일날 이렇게 말씀을 듣다가 그분이 깨달은 거예요. 예수님은 내 문제를 어떤 도와주는 분, 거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죄와 죽음에서 나를 건지시는 분이다. 그분은 그리스도시다. 그분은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서 이 땅의 메시아로서 우리를 구원하러 오셨다. 그래서 참 내 구주, 참 내 왕, 그렇게 그분이 이제 믿음이 달라진 거죠. 고백이 달라진 거죠. 그날 그는 일기에 이렇게 썼습니다. 나는 예수님을 도와주는 하나님으로만 믿었다. 그러나 그분은 내 인생의 주님이십니다. 그 후에 이제 어떤 결정 앞에서도 이분은 내가 원하는 삶이 아니라 예수님이 원하는 삶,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에 나는 안 그렇다 하잖아요. 그렇지 않아요. 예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 되시고 예수님이 내 삶의 참 구주고 왕이시라면 우리는 내 기분 따라 <laughs> 신앙생활 하지 않습니다. 참 쉽지가 않아요. 그렇죠? 예, 우리가 기분이 좋을 때는 그냥 박수가 절로 나와요. 찬송도 절로 나와요. 근데 기분이 나쁘고 울적하고 왠지 그냥 뭐 시무룩하고 그럴 때는 어떻게 합니까? 그냥 찬송도 안 나와요. 마음이 그래요. 지치니까. 물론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기준이 되기 때문에, 내가 내 삶의 주인이 내가 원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원하는 것. 그래서 필립 얀시라는 분이, 물론 뭐 그분에 대해서 뭐 호불호가 갈리는 그런 평에 대해서 있지만은, 이분이 뭐라 그러냐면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라는 거예요. 어떤 선택 앞에서, 어떤 결정 앞에서, 어떤 기도 앞에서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 그걸 생각하고 사는 거예요. 참 어떻게 보면 영성이 있다고 봅니다. 그런 것을 보면. 그렇죠. 우리 삶의 결정권을 우리는 항상 내가 중심이잖아요. 그래서 내 기분 따라서, 내 기분이 좋으면, 그렇죠. 헌신도 내 기분 좋으면 신나게 합니다. 근데 내 기분이 안 좋으면 어떻게 합니까? 그냥 헌신할 마음도 그냥 <laughs> 그래요. 그거는 여러분도 그렇지만 저도 마찬가지겠죠. 그래서 정말 예수님이 내 삶의 주인이시고 내 왕이시라면 우리는 그렇게 살아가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습니까? 예수님은 시몬을 보실 때에 그의 과거가 아니라 그 안에서 이루실 미래를 보신 거예요. 너는 장차 게바라 하리라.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는다는 것은 우리 인생도 주님이 이렇게 새롭게 부르신다는 뜻입니다. 이 시몬만 그런 것이 아니라. 그래서 결정이 달라집니다. 내가 하고 싶은 대로가 아니라 주님이 기뻐하시는 쪽을 선택합니다. 기도가 달라집니다. 문제 해결보다 주님, 이 상황에서 내가 순종할 수 있게 해달라고, 내가 이 상황을 받아들이게 해달라고. 그렇죠. 예전에는 그런 이런 상황 속에서, 이런 절망적인 상황에서 정말로 못 받아들일 정도로 하나님 어떻게 나한테 이렇게 하실 수 있냐고, 어떤 분 기도를 할 때 삿대질을 하는 분이 있어요. 얼마나 속이 상하면 하나님을 삿대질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분이 예수님을 구세주로, 예수님을 정말 나의 왕으로, 참 내 구주로 그렇게 알고 믿는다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 상황을 어떻게 합니까? 받아들이게 되는 거죠. 관계가 달라집니다. 어떻게 해요? 나하고 맞지 않는 사람도 품게 되고 먼저 사과하고 갈등을 어떻게 합니까? 줄여나가는 거예요. 내가 먼저 손을 내미는 거죠. 내가 먼저. 우선순위가 달라집니다. 어떻게 해요? 우리 삶의 예배가 우선순위가 되고 말씀이 우선순위가 되고 기도가 우리 삶의 우선순위가 돼요. 주님 계세요. 내 바쁩니다. 내 바빠서 내가 예배 못 드립니다. <laughs> 지금 오늘도 그렇죠. 아직 이제 믿음이 이제 예수님을 참 내 구주요, 참 내 왕이라고 그렇게 완전히 그렇게 받아들이지 못하고 이제 신앙이 성숙되지 않는 분들은 바빠서 오늘 못 올 수 있어요. 일이 바빠서. 예. 그렇지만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기 시작하면 어떻게 합니까? 진짜 내 왕이라고, 내 삶의 구주라고, 내 주인이라고 믿게 되면은 오늘 주일이니까 내가 다른 거 다 제쳐놓고 어떻게 합니까? 예배가 우선이라.
말씀 듣는 게 우선이에요. 그렇죠. 기도의 삶이 우선입니다. 기도할 시간조차 없어서 바쁘다 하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바쁘면 그렇죠, 좋겠죠. 그런데 삶의 우선순위를 정해놓으면은 기도가 우선이죠. 예. 하나님의 나라는, 자, 그렇죠. 기도와 금식 외에는 이런 능력이 나감이 없다 그랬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않고 능력이 있는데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공급해 주십니다. 그런데 바빠서 기도 못하면 어찌 되겠어요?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을 어떻게 공급받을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죄에서 돌아서는 삶이 시작되는 거예요. 예전에는 죄를 숨기고 또 인정하지 않다가 이제는 어떻게 합니까? 죄에서 돌아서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찔리게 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어떻게 합니까? 내가 두려워지게 되는 거예요. 자, 이 변화는 억지로가 아니라 그리스도를 바라볼 때에 자연스럽게 일어나는 변화라는 거예요. 그리고 주님은 오늘 우리에게도 말씀하십니다. 너는 장차 내가 쓰는 사람이 될 것이다. 너는 장차 지금은 이런 모습이지만 너가 나를 위해서 아주 능력 있게 쓰임받을 것이다. 너는 반석이 될 것이다. 너는 믿음의 반석 같은 사람이 될 것이다. 자, 이렇게 하는데도 아멘이 없는 것 보니 여러분 <laughs> 그냥 그렇게 살랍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이 시몬을 게바라 부르신 것처럼 오늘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그렇게 부르시기를 원하고 쓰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는 믿음이 여러분의 말과 선택과 관계에 있어서 삶 전체에서 분명하게 드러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질문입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을 다른 이에게 그리스도로 전하고 있습니까? 그 말씀이 우리가 읽은 일 장 사십삼 절에서 오십일 절 말씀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는 믿음이 우리의 정체성을 새롭게 한다는 사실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요한복음은 자연스럽게 다음, 다음 질문을 이어가고 있어요. 그렇다면 여러분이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영접하였고 또 내 구주, 참 내 왕이라고 그렇게 믿고 있다면, 그러면 그 좋으신 예수님을, 그 복음을 누구에게 지금 전하고 있는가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은 구원받은 믿음이 어디로 흘러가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예수님은 갈릴리에서 빌립을 부르시며 말씀하십니다. 나를 따르라. 사십삼 절에 요한은 빌립을 길게 설명하지 않아요. 다만 한 가지 사실을 강조합니다. 예수님을 따르자마자 곧장 빌립은 한 동네 벳새다 사람, 벳새다 사람 나다나엘을 찾아갔다는 거예요. 그리고 빌립은 사십오 절에 말씀합니다. 모세와 선지자가 기록한 그분을 만났다.
실로가 오시기까지 할 때 그 모세가 기록한 그 말씀, 우리가 아는 대로, 그래서 그 선지자가 기록한 구약에서 말씀한 메시아를 우리가 만났다는 거예요. 그분은 바로 누구냐? 바로 나사렛 예수라는 거예요. 자, 여기서 우리는 복음 전도의 본질을 봅니다. 예수님을 깊이 믿는 순간 그 믿음은 자연스럽게 다른 사람에게 흘러가요. 안드레가 시몬을 데려오듯 빌립도 나다나엘을 예수님께 데려왔습니다. 나다나엘의 첫 반응이 무엇입니까? 냉소적이었어요. 아니, 무슨 나사렛 그 촌동네에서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라는 거예요. 그의 말은 당시 유대 사람들이 그 베들레헴, 그렇죠? 베들, 예수님은 베들레헴에 오셔야 한다는 생각이 깔려 있었는데 이 나사렛 이 동네는 어떻습니까? 더 어떻게 보면 촌동네죠. 근데 빌립은 거기에 대해서 논쟁하지 않았어요. 예수님의 신성을 설명하지도 않았습니다. 그가 한 말은 단 한 문장이에요. 어떻게 말합니까? 와서 보라는 거예요. 그렇죠. 만약에 예수님이 있잖아요. 그 예루살렘에 그, 그 궁에, 예루살렘 궁에 이제 왕이 이제 거하는데 예수님이 나셔가지고 왕자로 나셨으면은 이 나다나엘이 어떻게 여겼겠습니까? 그렇죠. 어, 무슨 선한 것이 나올 수 있겠냐 그렇게 반박하지 않겠죠. 그런데 그 촌동네에서 그게 무슨 선지자가 나고 그게 무슨 왕이 나올 수 있겠느냐 그렇게 했지만은, 자, 이 빌립은 그게 대해서 논쟁하지 않았어요. 이것이 여러분 바로 요한복음이 말하는 전도의 핵심입니다. 논쟁이 아니라 초대예요. 와서 보라 합니다. 와서 보라. 사십육 절에 자, 예수님도 그 제자들에게 와서 보라 했잖아요. 여기도 어떻게 합니까? 바로 빌립이 나다나엘에게 전도할 때 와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설명이 아니라 증언이고 설득이 아니라 예수님께 데려오는 것. 나다나엘이 예수님 앞에 서자 주님은 그의 깊은 그 마음에 있는 그 속 사람을 보셨어요. 자, 그 속에 간사함이 없도다. 어떻게 나를 아세요? 다른 사람은 모르는데. 여러분, 여러분 속을 다 보여주지 못하고 살잖아요. 근데 내 겉모습만 보고 내 어떤 행동만 보고 그냥 사람들이 쉽게 어떻게 합니까? 평가해 버리잖아요. 내 속을 보여줄 수도 없고 내 진실을 보여줄 수도 없고. 근데 예수님은 이 나다나엘을 보신 거예요. 아, 그 속에 간사함이 없다. 나다나엘이 놀라서 묻는 거예요. 어떻게 나를 아십니까? 어떻게 나를 아십니까? 다른 사람은 나를 이렇게 보지도 못하는데, 보지 못하는데 어떻게 나를 아냐고.
그 한마디로 그의 마음이 열린 거예요. 그리고 고백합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스라엘의 임금이로서이다. 물론 네가 무화과나무 아래에서 내가 보았다므로 내가 믿느냐 그렇게 말씀하셨지만은, 그렇죠. 바로 이 말을 듣고 어떻게 합니까? 나다나엘은 주저하지 않았어요. 당신이야말로 오시기로 한 메시아고 당신이야말로 바로 이스라엘의 임금이라고. 자, 그를 변화시킨 분은 누굽니까? 빌립의 논리도 빌립의 말솜씨도 아니에요. 사람의 마음을 여시는 분은 우리 주님이십니다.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도 같아요. 우리는 사람을 예수님께 데려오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내가 무슨 말을 할까? 내가 어떻게 말할까? 어떻게 전도할까? 나는 훈련도 안 받았는데, 그렇게 생각하신다면 교회로 데리고 오세요. 교회로. 그러면 그 마음을 여실 분은 누굽니까? 예수님이십니다. 이천이십이 년도에 이 새롭게 하소서의 한 방송에 이제 그 실제로 간증한 내용인데요. 뭐 이 간증은 어떻게 보면 여러분도 경험했을 거예요. 자, 이 청년이 있었는데 오래된 친구에게 복음을 전하고 싶었지만은 이 친구한테 아, 이 좋은 예수님, 내가 만난 예수님 전하고 싶은데 부담될까 봐 내가 또 잘못 설명하면 어쩌지. 자, 이러다가 그는 그 자꾸 자꾸 시간이 자꾸 지체된 거예요. 그래서 쉽게 말을 꺼내지 못하고 있었는데, 그런데 이 말씀을, 이 말씀을 바로 묵상한 거예요. 빌립의 이 한마디가 마음에 깊이 와닿은 거예요. 와서 보라. 이제 며칠을 고민한 끝에 조심스럽게 이제 말한 거예요. 요즘 많이 친구야 힘들지? 어, 혹시 한 번만 교회 와볼래? 다 그랬어요. 부담 주려는 건 절대 아니다. 친구야, 난 너를 정말로 좋아하고 사랑한단다. 망설이지 말고. 그래서 친구 손잡고 교회에 온 거예요. 예배 드리는 거예요. 아, 그런데 예배를 드리는데 찬송 부르는데 눈물이 나는 거예요. 어, 이게 뭐지? 자기도 모르는데 <laughs> 눈물이, 눈물이 그냥 스르르 떨어지는 거예요. 그럼 왜 이렇게 마음이 흔들리지 하면서, 그리고 말씀을 듣는데 왜 이렇게 마음이 열리지 그러는 거예요. 며칠 뒤에 그 친구가 다시 연락해서 이렇게 고백했어요. 네가 설득해서 내가 온 게 아니라 예수님이 나를 부르신 것 같았어. 그런 겁니다. 그 성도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그저 함께 가자고 말했을 뿐인데 친구의 마음은 누가 여셨어요? 예수님이 여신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와서 보라 하고 초대해야 할 여러분의 나다나엘은 누굽니까? 마음이 닫힌 가족은 누구입니까? 신앙에서 멀어진 지인은 누구입니까? 직장에서 조용히 외로움으로 견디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우리가 설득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들의 마음을 여시는 분은 예수님입니다. 우리는 다만 손을 잡아서 와서 보라, 그분 앞으로 데려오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작은 초대를 통해서 한 영혼이 주님께로 돌아온 은혜가 여러분의 삶과 가정과 우리 교회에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요한복음 일 장에서 주님이 우리에게 여시는 세 가지 은혜의 길을 보았습니다. 첫째, 예수님을 따르는 마음의 동기가 새로워지고, 둘째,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는 믿음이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고, 셋째, 그 믿음은 결국 누군가를 주님께 데려오는 삶으로 이어진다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주님은 우리에게도 똑같이 말씀하십니다. 와서 보라. 이 초대 앞에서 우리가 이렇게 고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 제가 주님을 따르고 주님을 그리스도로 믿으며 오늘 하루 한 사람이라도 주님께 인도하는 삶을 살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걸음과 이, 이 전도를 통해서, 복음 전파를 통해서 한 영혼이 주님께 돌아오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